안녕하세요. 초전도게임입니다. 오늘은 LK-99를 superconductor로 시뮬레이션 했을 때의 결과는 어떻게 될까? 라는 주제로 찾아왔습니다. 실제로 이를 시도한 과학자들이 전 세계 곳곳에 존재하는데요. 먼저 미국 에너지부 산하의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 소속 박사로 응집 물질 물리학 및 재료과학을 연구하는 시네이드 그래핀 박사는 superconductor를 활용해 LK-99의 전자구조 변화를 시뮬레이션했습니다. 그 결과 LK-99에서는 고온 초전도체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현상이 발견되어 지난해 칠월 삼십일일 논문 사전공개 사이트 아카이브를 통해 LK-99의 구조를 시뮬레이션한 결과 기존 초전도체들보다 높은 온도에서 초전도성이 나타날 것으로 보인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에 이어 한국과학기술정보연구원 키스티에서는 superconductor 도입 삼십오 년 경과 보고를 진행하며 LK-99를 디에프티 기법을 활용하여 검증했다고 밝혔는데요. 키스티에서는 로렌스 버클리 국립연구소에서 제시한 초전도 물질과 LK-99의 다이어그램이 매우 흡사하다는 결과를 내놓았습니다. 또한 중국 정부 소속의 중국과학원에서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아카이브의 논문을 공개하며 머신러닝 모델을 활용하여 납, 인, 산화물 내부의 구리 도핑으로 인한 일 차원 전자 전도 경로를 밝혀냈으며, 이는 초전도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예측되며 압력과 온도 변화에 따른 산소, 이온 확산 행동을 예측하여 혁신적인 마이크로 전자 장치 설계의 가능성을 제공한다고도 했습니다. 이렇게 각국의 국가 직속 산하 기관들의 여러 시뮬레이션 결과에도 불구하고 왜 아직 의문부호가 따라붙는 것일까요? 이유는 바로 시뮬레이션은 시뮬레이션일 뿐이고 아직 상온상압 초전도체의 실물을 접하지 못했기 때문이라고 추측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재현을 시도한 막스 플랑크 연구소나 국내 학회 등이 몇 번의 시도 끝에 초전도 물질을 합성하지 못했고, 그에 따라 LK-99는 초전도체가 아니다 라고 결론 내려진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과학은 단 몇 번의 시도만으로 결론 내려지는 것이 아니죠. 미국을 대표하는 발명왕인 에디슨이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 나는 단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다. 단지 수천 번의 과정을 거쳐 발명에 성공했다 라고 했던가요? 그가 전구에 쓸만한 필라멘트를 찾기 위해 수천 번의 시도했던 것처럼, 또한 이석배 박사가 초전도체를 찾기 위해 돌을 수천 번 구웠던 것처럼 피나는 노력을 한 자들만이 진실에 가까워지고 결론을 지을 수 있는 것이 과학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최근 에스티씨엘 연구소의 데이터 공개, 퀀텀 에너지 연구소에 대한 직접 투자의 기업 참여 등 여러 정황들이 공개되고 있는 만큼 결과가 어떻게 될지 더욱더 궁금해지는 시점인데요. 하루빨리 퀀텀 에너지 연구소의 상온 초전도체 실물이 공개되어 많은 사람들이 놀라고 대한민국이 강대국이 되는 날이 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 초전도겜이었습니다.